프란치스코 교황님이 돌아가셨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팔면서 분열과 혐오를 선동하는 사이비 목회자들이 판치는 세상에서 약자와 소외된 이를 돌보고 평화와 화해를 위해 애쓰신 교황님은 진정한 목회자였습니다. 국민을 위해서 또는 국가 안보를 위해서라는 명분으로 행하는 많은 전쟁의 이면에 숨겨진 정치인들의 탐욕과 야심을 교황께서는 공개적으로 비판하셨습니다. 이제 새로운 교황을 선출하기 위한 절차, 콘클라베가 미켈란젤로의 천지 창조 그림이 천장에 그려진 시스티나 성당에서 시작됩니다. 올해 개봉된 영화 콘클라베의 여러 장면들이 다시 떠오릅니다. 영화 속에서 콘클라베를 진행하는 바티칸 행정처장 로렌스 추기경은 자신은 교황이 될 생각이 없다고 공언합니다. 그런데 유력 교황 후보자들이 이런저런 결점 때문에 후보군에서 탈락하자 투표 용지에 자신의 이름을 몰래 적는 장면이 있습니다. 심판이 선수가 되는 순간입니다. 하지만 그런 유혹을 이겨낸 로렌스 추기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제일 무서운 것은 확신입니다. 확신은 통합과 포용의 적입니다.